새로운 단어도 즐겁게 공부해보자. 아자아자, 공감, 남의 감정, 의견, 주장 따위에 대하여 자기도 그렇다고 느끼거나 또는 그렇게 느끼는 기분. 까닭, 일이 생기게 된 원인이나 조건. 토끼와 거북이에서 토끼가 거북이에게 진 까닭은?
자신의 실력을 믿고 자만했기 때문이지.
소감, 마음에 느낀 바, 반장 당선 소감 또는 수상 소감, 이렇게 쓸 수 있어. 형태, 사물의 생김새나 모양. 아늑하다, 포근하게 감싸 안기듯 편안하고 조용한 느낌이 있다.
내 방은 아늑해서 잠이 잘 와.
둥지, 새가 알을 낳거나 깃들이는 곳. 여기서 깃들이다는 새들이 보금자리를 만들어 그 속에 들어가 사는 것을 뜻해. 구조, 재난 따위를 당하여 어려운 처지에 빠진 사람을 구하여 줌 또는 부분이나 요소가 어떤 전체를 짜서 이룸 또는 그렇게 이루어진 얼개라는 뜻도 있어. 쓰이다, 쓰다의 피동사로 어떤 일을 하는데 재료나 도구, 수단이 이용된다는 뜻이야. 관련, 둘 이상의 사람, 사물, 현상 따위가 서로 관계를 맺어 매여 있거나 또는 그런 관계를 말해. 글귀, 글의 구나 절. 이 글귀 정말 감동적인데 이런 말 들어봤지? 짓다, 재료를 들여 밥, 옷, 집 따위를 만들다. 예시로 밥을 짓다 또는 집을 짓다 이렇게 쓸 수 있어. 예상, 뭔가 일어나기 전에 그 일이 어떻게 될지 미리 짐작하거나 생각해 보는 것을 말해.
성적이 예상보다 못 나왔어.
이렇게 쓸 수 있지. 활용, 도구나 물건 따위를 충분히 잘 이용함. 일회용 봉투 대신 장바구니를 활용하면 환경보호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. 퀴즈도 잊지 말고 꼭 풀어보는 거 알지? 다음 시간에 또 만나.